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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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딱.
아따, 오늘 날씨 좋습니다. 자, 단풍은 다 덮고 뭐, 자, 그래도 오늘 날씨 좋으네요. 음, 자, 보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자, 우리 풍산개 구경 한번 하이소. 됐다. 어이구, 이거 보이소? 저, 저, 요. 좋습니다. 요, 쑥놈, 암놈, 요, 요, 이제 한 삼십, 한 이, 삼 일 된, 한 삼십, 한 이 일 정도 됐습니다. 근데 강아지 좋죠. 요, 새끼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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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애미는 청주의 아산이 아들입니다. 잘생겼죠. 어, 강아지들도 아주 어미가 요, 요거는 천안의 천둥이 딸. 아주 그래도 웃대들 다 탄탄합니다. 이, 이 뼈대는. <laughs> 이 강아지도 가가면은 부모 할매, 할매 부모견들 다 좋아서 자, 클 겁니다. 저 보이죠? 이제 아마 분량이 한 대다섯 마리 되고 이제 한 서너 마리 남았습니다. 요 쑥놈은 청주에 아산의 아들인데 아주 잘 컸습니다. 얘는 뭐 근데 내 나도 자, 이거 어제 어디 가도 뭐 풍산개 쪽에서는 아주 좋습니다. 요 모견도 예전에 그 천안에 천둥이라고 그것도 개가 아주 좋았습니다. 그 딸인데 새끼들이 아주 잘 나옵니다. 요 이제 삼십이 일인가 삼 일 됐는데 오늘 강아지 한번 보이소. 아주 굴단하게 좋습니다. 다 중장모고, 응? 아유, 햇빛이 비치네. 아주 보시고 뭐 크게 뭐 비싸게 안 받습니다. 우리는 강아지 사올 때 개들 이거 좀 좋지만은 그래야 뭐 취미 삼아 키우는 개라 적당하게 뭐 맞습니다. 아이고, 대풍아, 풍선아, 아이고, 뭐, 자, 자, 세 마리 남았습니다. 아마 예약이 다 되는 상태라 세 마리인데 이 암놈이, 암놈이 두 마리 남았, 세 마리 남았나? 쑥놈 한 마리, 암놈 두 마리 남았나? 어이, 이제 세 마리만 팔면은 세 마리가 남았는, 맞는 모양이네. 음. 자, 아이고, 저, 어, 이거, 저, 저, 모견도 덩치가 좋은데, 새끼가 일곱, 여덟 마리가 엄청 빠져나오니 옷에 바짝 말랐습니다. 아주 막 덩치 좋은데, 새끼들이 얼마나 빤 놈도 젖이 다 흘었습니다. 아유, 풍발이, 우, 어휴, 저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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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덩치 안 보이지. 저거, 저 아버지도 아주 좋, 좋은 아산이도 아주 좋, 좋더라고. 자, 이 보시고, 이 풍산개 좋아하시는 분 전화하이소. 제가 드립니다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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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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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아이고. 자, 보시고, 퍼떡퍼떡 전화하이소. 자, 켜 놓겠습니다. 자, 즐거운 주말 되세요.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좋은 오후 되세요.